자, 여러분에게 재밌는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풍선을 가지고 왔는데요. 5개 풍선을 일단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풍선 게임으로부터 한번 시작해 볼 텐데요. 누가 더 빨리 부는가 게임입니다. 빨리 부시는 분에게 네, 선물이 있을 수 있습니다.
Present. 오.
준비!
아니 진짜.
시작! 자, 음악 틀고 막 풍선 붑니다. 오, 오, 좋아요. 막 머리가 핑 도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더 부세요. 빨리 빨리 더 불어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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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스톱! 스톱! 일단 1등! 스톱! 2등! 2등 스톱! 3등! 3등! 4등 스톱! 네, 꼴등. 빨리 부세요. 자, 묶으세요.
네네.
자,
타이.
어떻게 묶어요?
타이.
모쿠모쿠.
잘.
묶어요. 잘 묶어주세요. 네, 이걸로 불어주세요. 꼴등님.
아니, 덮어줘야 돼요?
네, 네, 꼴등님 더 이걸로 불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Maybe this eight. 아,
폐활량이 모질랐다.
It's a long time maybe.
My God.
아,
어, 나.
네, 좋습니다.
7
폐활량이 모질랐다.
넣어주시고요.
아, 오,
자, 좋습니다. 제가 이제 한 분을 모실 텐데요. 좋습니다. 자, 캔디 잠깐 앞으로 나와 주시고요.
네네. 네네.
좋습니다. 제가 이거를 보여드릴 텐데, 자, 한번 눈에 한번 이렇게 가려 주시고요.
네네. 네네. 네네.
이렇게 하면 보이나요? 안 보이나요?
안 보여요.
전혀 안 보이나요?
예, 전혀 안 보여요.
네, 이게 몇 개?
어. 네?
이게 몇 개?
두 개요.
오, 어떻게 알았지?
아, 그래요?
안 돼, 안 돼.
어, 그래요?
잠깐만, 이게 몇 개예요?
예.
이게 몇 개예요?
모자이크 해야 돼.
세 개요.
아, 네, 아닙니다. 네, 일단 전혀 안 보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네.
자, 그리고 이제 이걸 지우신 다음에 제가 이걸 이렇게 할 텐데요.
네.
자, 한번 보이시나요?
네네, 지금 보입니다.
아, 보여요?
예.
<laughs> 이거 보이면 안 되는데, 이거. 이게 지금 몇 개예요?
컷. 예. 지금 네 개예요.
몇 개?
네 개.
아, 지금 캔디가 지금 장난치는 것 같은데 동영상이니까 안 보이죠?
아, 네네. 예. 안 보입니다. 예, 예. 안 보입니다.
전혀 안 보입니다, 여러분.
네네.
네, 이런 관객이 있을 수 있다. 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안 보이는데.
네, 좋아요. 네. 아, 네, 좋아요, 좋아요. <laughs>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는 캔디 나오셨으니까요.
네.
제 얼굴을 가려주시면, 제 눈을 가려주시고, 네, 정확하게, 네.
네.
그래서 꽉 세게, 세게 꽉 조여줘도 됩니다.
예.
꽉, 조금 더, 네, 조금 더, 네, 네, 꽉, 네, 아주 그냥 꽉, 꽉 조이셔도 됩니다.
조였습니다. 예. 조금 더요. 오, 많이 담은 것 같긴 한데요. 네.
네, 좋습니다. 잠깐만요. 자, 이제 블라인드가 이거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걸 제가 지금 이중으로 썼기 때문에 아무것도 지금 안 보입니다.
네네.
아, 네, 잠깐만요. 네. 자, 잠깐만요. 이렇게 어디가 이렇게 캔디 잠깐만요. 캔디가 어딨죠? 자, 좋아요. 자, 이제 풍선 하나를 선택할 텐데요. 제가 혹시 목소리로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자, 풍선 하나만 서로 상의하셔서 하나만 선택해 주세요. 하나만. 딱 하나만 선택해 주세요. 자, 이거를 저는 모르니까 관객에게 전부 다 보여주세요. 관객에게 카메라에 보여주세요. 자, 혹시 선택을 하셨나요?
네.
네.
네, 좋아요. 자, 혹시 뭐 그 고르신 풍선을 막 사람들이 막 이렇게 지금 돌려도 돼요. 이렇게 막 바꿔도 됩니다. 바꿔도.
오, 그래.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스톱하십시오. 좋습니다. 자, 캔디 혹시 테이블에 뭐 뾰족한 핀이 하나 있는데요.
네, 예, 핀 여기 있습니다.
저한테 주시면 되겠어요.
네,
아, 네네. 네네. 자, 잠깐만요. 떨어졌는데
네네, 핀.
조심하셔서. 좋습니다. 이제 한 줄로 쓰셔가지고 이렇게 제 앞으로 한 줄로 쭉 쓰셔가지고요.
네네.
풍선을 이쪽으로 이렇게 제 앞으로 그대로 던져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네. 우와.
아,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저한테.
오. 우와.
좋아요. 그 다음.
나.
오.
자, 그 다음.
오.
네, 하나가 챙겼는데요. 그 다음.
오.
네, 혹시 풍선이 하나가 지금 남았나요?
한 번 더.
네네, 남았습니다.
네.
지금 뭐가 지금 왔다 갔다 한 것 같은데.
네.
좋습니다. 풍선 하나가 지금 남은 것 같죠?
네네.
좋습니다. 그 풍선 하나 남은 풍선 혹시 아까 선택한 풍선인가요?
네, 맞습니다.
왔어요.
예.
맞다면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십시오.
우와.
좋습니다. 여러분 지금 끝난 게 아니고요. 잠깐만 제가 이제 블라인드폴을 이렇게 이제 벗을 텐데요. 잠깐만 놓고 벗고 요거를 캔디 좀 도와주시면
네네.
좋습니다. 벗었고요. 아, 금색이었군요.
네네.
사실은 보세요. 제가 금색을 선택할 줄.
헉, 설마.
와.
오! 금색 봉투.
자, 캔디 지금 여기 주머니에 다시 한번 꺼내시고요.
금색 봉투. 네. 네네.
이상이 있나 없나 보세요.
네네.
없죠. 아무것도 없죠.
예, 없습니다.
네, 예, 돈도 없고요.
없습니다. 네네.
좋습니다.
음.
자, 확인 한번 해보시면 가서 열어서
음. 오!
여러분 큰 박수 부탁합니다.
와!